강원도민일보 기사입니다. 서울 강남 학원가 마약 음료 원주에서 제조라는 기사인데요. 최근 서울 강남 학원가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마약 음료를 마시게 한 후 부모를 협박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마약 음료 제조 장소가 원주라고 밝혀지면서 지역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실까요? 강원도민일보에 따르면요, 마약 음료 제조 장소는 원주의 한 다세대 주택 3층에 위치한 평범한 가정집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이곳에서 필로폰과 우유를 섞어 마약 음료를 제조한 뒤 퀵서비스를 이용해 서울의 아르바이트생 4명에게 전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약을 배달받은 이 4명은요, 지난 3일 강남구청역과 대치역 인근 학원가와 학교에서 집중력 강화 음료 시음 행사를 한다며 학생들에게 음료수를 건네 마시게 했고요. 그 음료를 마신 부모에게 전화해 자녀가 마약을 했다고 경찰에 신고하겠다라고 협박했습니다. 현장에서 마약 음료를 나눠준 4명은 모두 검거되거나 자수한 상황이고요. A씨는 지난 7일 검거됐는데요. 경찰은 이번 사건을 벌인 게 중국에 근거지를 둔 보이스피싱 조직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주범과 중간책, 실행책 등이 분리돼서 보이스피싱과 같은 점조직 형태로 범행이 이뤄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약 유통 수법이 점점 고도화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기사는요. 강원일보 건조한 날씨 속 초강풍 몰아쳐 산불 위기 고조라는 기사입니다. 건조특보가 내려진 강원도 산지와 동해안에 강풍이 예고되면서 산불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기상전망 함께 보실까요? 10일 오후부터는 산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시속 70에서 90km 이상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이어서 11일 새벽부터는 영동 지역에 순간풍속 시속 90에서 110km 이상의 초강풍이 몰아칠 예정이니까요. 산불을 비롯한 화재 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11일에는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11일 아침에 강원 영서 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요. 이 비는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11일 아침부터 낮까지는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이지만 비가 그친 뒤엔 떨어집니다. 12일 아침 기온은 11일보다 5도에서 9도가량 낮아져서 전국 대부분 지역이 5도 미만으로 쌀쌀할 예정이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